지귀연이 지금 입장을 속보를 냈는데요. 일단 재판 시작 전부터 오늘 윤석열 이제 내란 재판 있지 않습니까? 개인에 대한 의혹 제기에 우려와 걱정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요. 평소 삼겹살에 소주를 마시며 지내고 있고 룸살롱 접대 이런 거 아니다. 무엇보다 그런 시대 자체가 아닌데 삼겹살에 소맥 사주는 사람도 없다. 이렇게로 입장을 냈습니다.
예.
재판 시작 때.
내란범 재판을 하는데 지귀연이 먼저 제 의혹에 대해서 재판정에서 <laughs> 제 의혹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소맥을 즐깁니다.
네.
삼겹살이라. 근데 그것도 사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네.
친구 없다는 얘기를 왜 여기 와서 하고 앉았습니까? 자기 입장글을 어디 기자들한테 전달한 줄 알았는데 재판 시작할 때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었어요. 네.
지귀연이 뭐라고 했냐면은 접대를 받을 생각을 한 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생각은 안 했는데 접대라는 행위는 있었던 거야. 행위는 있었던 거야.
아, 이게
법 기술자들이 많이 쓰는 논리 중에 하나예요. 저 누가 김건희 봐요. 김건희. 주가 조작으로 수익을 당했잖아.
그렇지.
그래서 무혐의잖아.
계좌를 이용당했지.
그렇지.
예.
그러면 이놈도 어떻게 해야 돼? 이놈도.
접대를 당해버렸네.
당했어. 접대 당했어.
나는 소맥도 삼겹살도 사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떤 사람이 접대를 해준 거야.
그렇지. 그렇지.
당해버린 거야.
봐, 그럼 1시 50분에 지금 민주당에서 사진 깐다고 하잖아요.
예.
사진 까면 이렇게 말할 거잖아요. 아니 내가 생각이 없다고 그랬지. 접대 행위를 내가 안 당했다고 말 안 했다.
그렇죠.
봐요, 봐요.